안녕하세요. 오로라 힐러입니다. 여기는 부산이고요. 부산 해운대 마린시티에 있는 아우라 타로샵입니다. 네이버 카페 부산타로협회도 같이 운영을 하고 있고요. 어, 저는 그 타로샵을 어, 조금 옆으로 이, 그 이전을 해서 어, 마린시티 한일 오르두로 어, 이사를 왔습니다. 네. 자, 그래서 어, 오늘 어, 주제를 정했는데요. 주제에 앞서서 좋아요랑 구독, 알림 설정 눌러주시면은 너무너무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운명적인 나의 숙제는 무엇일까에 대해서 오늘 주제가 딱 떠오르더라고요. 그래서 어, 오늘 주제는 운명적인 나의 숙제는, 네, 여기에 대해서 어, 질문을 여기서부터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을 초이스를 하시면 되고요. 제가 금방 어, 셔플 해가지고 지금 나열을 해놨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 밑에는 조언 카드, 그래서 호로스코프 벨링 카드 어, 밑에 지금 나열을 해놨습니다. 그래서 일 번에 조언이고 이 번에 조언 이런 식으로 할 겁니다. 자, 그리고 위에는 골든힐 타로 카드입니다. 자, 지금부터 시작을 할게요. 자, 지금 어, 주제를 딱 생각을 하시고 운명적인 나의 숙제가 무엇일까? 어, 운명적인 나의 숙제는 이런 식으로 질문을 생각하시고 일 번부터 사 번까지 초이스를 지금 해주세요. 자, 초이스 하셨죠? 자, 그러면 일 번 선택하신 분들, 자, 운명적인 나의 숙제가 무엇일까 한번 볼게요. 자, 어, 컵에 사 번 카드가 지금 나왔다라는 거는, 컵은 어떤 사람과 사람과의 어떤 뭐 마음, 감정, 어떤 뭐 슬픔, 뭐 기쁨, 뭐 행복감 이런 게 다 들어가는 거거든요. 근데 지금 이 사람이 지금 나무, 큰 나무 밑에 앉아서 컵들이 이렇게 쭉 펼쳐져 있는데 내 마음이 그렇게 썩 내키지 않는, 어, 조금 무관심, 그리고 어떤 무신경, 어떤 재미없음, 어떤 지루함, 뭐 이런 권태로움, 이런 어떤 카드가 지금 나왔거든요. 그래서 지금 나의 숙제는 어떤 감정에 대한 것이다. 조언을 보고 설명을 더 할게요. 자, 조언 카드를 봤을 때, 어, fidelity 해가지고, 어, 지금 뭔가 충성, 뭐 충실함, 어떤, 어, 이 강아지라는 거는 충실함을 뜻하잖아요. 그래서 막 충직하다, 어, 충성스럽다, 어, 뭔가 어떤 그런 점이 있지만 내 감정 자체는 뭔가 조금 지루함이나 재미없음을 느끼는 게 좀 보여지거든요. 그래서, 어, 운명적인 나의 어떤 숙제는 내가 굉장히 성실하고 충실하고 어떤 충성심, 그리고 어떤 그런 어떤 신의가 있는 사람이기는 하지만 내 감정에 대해서도 어, 내가 무엇을 했을 때 이게 진정 이것이 행복한 일일까? 내가 즐거운 일일까? 재미난 일일까?에 대해서 생각을 좀 해봐야 된다고 나옵니다. 그래서 어, 요게 지금 숙제로 나왔다라는 거는 나의 어떤 그런 감정적인 거를 좀 살펴봐야 되지 않을까? 좀 이런 생각이 듭니다. 성실하게 살아가는 사람은 맞는 것 같아요. 그렇지만 내 감정도 좀 돌아보면서 무엇을 했을 때 즐거울까? 어, 행복할까? 어, 뭔가 좀 생기가 돌까? 어, 그래서 이 나무에서 일어나서 뭔가 생기가 돌고 하고 싶고, 어, 막 즐겁고 이런 어떤 마음이 드는 일인지 아닌지 그게 나의 어떤 숙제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 번 초이스 하신 분들 운명적인 나의 숙제가 무엇일까 한번 볼게요. 자, 조금 흔들렸죠? 자, 이 번 카드를 보니까 지금 Seven of Sword거든요. 그래서 검의 칠 번 카드가 지금 나오고 있어요. 검 칠 번 카드는 일단은 뭐 간단한 어떤 키워드를 본다라면은 저는 소탐 대실 카드라고 하는데, 뭐 돌다리도 두드리면서 건너가라. 그만큼 뭔가, 어, 좀 생각을, 어, 좀 많이 하고, 어, 조금 천천히, 어, 좀 계획을 짜서 조금 완전해질 때 그때 좀 해도 늦지 않다, 뭐 이런 어떤 느낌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 조언을 한번 보고요. 음, 내가 생각한 것이, 어, 이 생각이 정말 어떤 이상적인 생각일까? 그냥 이상에만 머무르는 생각일까? 어, 또 뭐 공상이나 어떤 뭐 상상이나 뭔가 어떤 내가 생각하는 거는 굉장히 맞다고 생각을 하고 이상적인 생각이겠지만, 그러니까 우리가 생각할 때, 어, 좀 교과서랑 뭐 실제로 내가 삶을 경험하는 거는 좀 다르잖아요. 그죠? 어, 그런 거일, 어, 인 것 같은, 그래서 이상적인 생각은, 어, 굉장히 긍정적으로 맞기는 하지만, 어, 내가 그래도, 어, 좀 현실을 좀 제대로 좀 직시를 하고 너무 성급하게, 어, 가는 것보다는 차근차근 준비를 해서 조금 현실에 맞게, 어, 좀 일을 좀 해나가는 게 좀 나의 숙제가 아닐까. 그래서 요거는 굉장히 성급하다는 뜻이거든요. 그래서 인생의 어떤 나의 운명적인 숙제는, 어, 너무 급하게 가지 않아도 된다. 그래서 뭐 저한테 상담하시는 분들도, 어, 이십, 삼십 대, 뭐 특히 이십 대 분들은 조급함이 굉장히 많아요. 왜냐하면 당연한, 제가 뭐 어릴 때도 그랬겠지만 이십 대에는 뭐든지 할 수 있을 것 같고 또 욕심도 많고 하고 싶은 것도 많, 너무 많잖아요. 그러니까 여러 가지 어떤 선택 상황에서 무엇을 선택해야 될지도 모르겠고 마음은 조급해진다라는 거죠. 그렇지만은 내 이상적인 어떤 생각을 가지고는 있지만 현실적으로는 뭔가 좀 다다를 수 없는 이상만 가지고 있는 생각에서 머물지 않을까. 그래서 현실적으로 차분차분하게 천천히, 어, 가도 늦지 않습니다. 뭐 인생은 굉장히 길잖아요.
요즘은 더 길어졌잖아요. 그러니까 어, 좀 천천히 뭔가 돌다리도 두드리면서 소탐대실이 되지 않게 어, 차분하게 뭔가 잘 챙겨서 가라. 좀 이렇게 좀 보여집니다. 자, 그 다음에 삼 번. 자, 삼 번 카드. 운명적인 나의 숙제 삼 번 카드는 무엇을 얘기하는지 한번 볼게요. 자, 오. 자, 메이저 카드가 나오고 있습니다. 자, 여기는 지금 마이너 두 장이었고요. 자, 메이저 지금 카드, 어, 전차 카드가 굉장히 에너지 강하게 나타나고 있어요. 그냥 이게 그냥 봐도 역동적이고 그냥 역마, 어떤 역동적인 뭔가, 근데 혼자가 아니라 말과, 여기 말과 마부와 그 다음에 마차, 삼위일체 카드라 하거든요. 그래서 인생은 내 혼자가 아니라 뭔가 목적 지향적인 어떤 사람들과 목적이 맞는 사람끼리 그 하나의 목표를 위해서 진취적으로 나아간다면 성공을 거두는 카드입니다. 자, 그래서 자, 지금 조언 카드를 보니까 어, 뭔가 어떤 협상, 뭐 절충하다, 협의하다, 뭐 이런 어떤 뜻이 나오고 있거든요. 그래서 말 그대로 지금 협상이라는 거는 제가 혼자가 아니라고 했잖아요. 그러니까 뭔가 삼위일체, 사람들과 목표가 같은, 뭐 취미가 같은, 아니면은 일이 같은, 뭔가 목적이 같은 사람끼리 어떤 뭐 전우, 전우 같은 어떤 함께 뭔가 좀 전쟁터에 나간 전우 같은 어떤 그런 느낌으로 서로 간의 협상을 통해서 굉장히 빠르게 혼자보다는 같이 했을 때 빠르게 진취적으로 성공을 거둘 수 있는 이런 어떤 숙제를 가지고 있는 사람이 아닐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어, 삼 번을 뽑으신 분들은 뭔가 사람과의 뭔가 어떤 함께 하는 사람들끼리 어, 목표를 정확하게 하고 또 협상, 어떤, 어떤 그런 협의를 통해서 성공을 빠르게 이룰 수 있는 어떤 그런 숙제를 가지고 있다 이렇게 좀 보여집니다. 자, 그 다음에 사 번을 한번 볼게요. 자, 운명적인 나의 숙제가 무엇일까? 사 번. 오. 자, 태양 카드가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말 그대로, 그대로 이, 어, 타로 카드에서 메이저 카드가 스물두 장인데, 어, 그 중에서도 대부분의, 어, 분들이 좀 좋아하는 카드가 태양 카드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뭐 이거는 뭐 크게 단점은 많이는 없는 거거든요. 그냥, 그냥 봐도 태양이라는 거는 양기, 양의 기운, 어, 남성의 기운이죠. 그리고 아주 뜨거운 태양을 뜻하기 때문에, 어, 뜨겁고 어떤 따뜻하고 행복하고 어떤 즐겁고 뭔가 내가, 어, 어떤 행복을 느끼는 카드거든요. 그래서 이 카드가 왜 나왔을까 한번 볼게요. 자, 숙제가 무엇일까? 음, 자, 비즈니스 카드가 나왔다라는 거는 뭐 일적인 거, 뭐 장사가 될 수도 있고 사업이 될 수도 있고 어떤 뭐 어떤 업무에 대한 거일 수도 있거든요. 근데 이게 지금 뭔가 상승하는 모습이거든요.
그래서 그 왜 그 메이저 카드에서 그 힘 카드 같은 어떤 그런 느낌. 그래서 서로 서로 뭐 노력을 해서 상승해서 올라가는 어떤 이 어떤 느낌이 들거든요. 어 그래서 지금 태양이 지금 나왔다라는 거는 뭔가 내가 어 뭔가 행복을 맛본다라는 거는 사람과의 어떤 일적인 행복을 좀 맛본다 이렇게 좀 보여지거든요. 어 그래서 열심히 일을 한다든지 아니면 열심히 어떤 사업 아니면 열심히 어떤 장사로 인해서 사람과의 관계로 인해서 내가 비로소 행복을 좀 맛볼 수가 있다. 행복해질 수 있다. 좀 이렇게 좀 보여집니다. 자, 그래서 행복이라는 지금 태양 카드가 지금 나와서 하는 소리겠지만 행복이라는 어떤 거는 어떤 기준이 되게 다른 것 같아요. 그래서 내가 뭐 돈만 많이 벌면 행복한 사람이 있을 것이고, 아니면은 뭔가 소울메이트가 뭐 있으면은 나는 내 인생이 너무 행복해 하시는 분들도 있을 것이고, 어, 나는 그냥 집, 조그만 집 하나만 있어도 나는 너무 행복해 뭐 이런 분도 있을 것이고, 그죠? 뭐, 뭐 자기가 어떤 그 반려견이 있어서 자, 나는 너무 행복해. 그러니까 여러 가지의 어떤 기준이 너무너무 다르거든요. 요즘은 좀 개성도 굉장히 뚜렷하시고. 근데 이 사 번을 뽑으신 분들은 사람과의 어떤 그런, 어, 관계, 그리고 일적인 것, 그리고 뭐 장사하시는 분들, 그래서 그 일로 인해서 내가 행복을 좀 누리는, 어, 행복할 수 있다라는 어떤 그런 숙제를 가지고 좀 태어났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할게요. 예, 저는 오로라 힐러이고요. 부산 해운대 마린시티에 있는 아우라 타로샵입니다. 좋아요랑 구독, 알림 설정 눌러주시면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네, 오늘도 고맙습니다.